건강톡톡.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몸의 경고 신호 10가지. 혹시 이런 증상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있지 않나요? 이 신호는 내 몸이 마지막으로 보내는 SOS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몸의 경고 신호 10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당신에게 해당된다면 꼭 주의하세요. 평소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큰 병의 전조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씩 확인하면서 내 몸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1. 이유 없이 숨이 찬다. 평소엔 괜찮은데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린다. 심장질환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특히 40대 이상이라면 심부전, 협심증 가능성도 고려해야 해요. 가슴 압박감, 통증, 숨이 차면 병원에서 심전도와 심장 초음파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 심장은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소화불량이 자주 반복된다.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된다면 단순 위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위암의 초기 증상이 소화불량이나 식욕 저하로 나타나기도 해요. 증상이 2주 이상 계속되면 무조건 위내시경 검사를 받으세요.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40대 이상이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3. 이유 없는 체중 감소. 식습관이 변하지 않았는데 살이 빠진다. 무심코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암, 갑상선 기능 항진증, 당뇨병까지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3개월 사이 5kg 이상 빠지면 꼭 혈액검사와 병원 진료를 권장합니다. 4. 잦은 멍과 출혈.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멍이 드는 경우가 있나요? 혈소판 감소증, 백혈병 같은 혈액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코피나 잇몸 출혈이 자주 나면 혈액검사를 받아보세요. 간 기능 저하로 인한 응고장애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5. 극심한 피로감. 충분히 자도 계속 피곤하다? 단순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 빈혈, 수면무호흡증, 당뇨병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유난히 무기력해졌다면 건강검진으로 확인해보세요. 6. 혈변 또는 검은 변. 화장실에서 변 색깔을 꼭 확인하세요. 선홍색 혈변은 대장출혈, 검은색 타르변은 위장출혈 신호입니다. 대장암, 위암, 궤양성 대장염 같은 중대한 질환의 경고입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무조건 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7. 잦은 두통. 평소보다 자주 심하게 두통이 온다면 신경 써야 합니다. 단순 긴장성 두통도 있지만 시력 문제, 고혈압, 뇌혈관 이상이 원인일 수 있어요. 갑자기 극심한 번개 같은 두통이 오면 즉시 응급실을 가야 합니다.
8. 흉통, 가슴 통증. 조이는 듯한 가슴 통증은 심장질환의 전조입니다. 5분 이상 지속되거나 턱, 팔로 통증이 퍼지면 협심증, 심근경색 위험이 큽니다. 바로 119를 부르거나 응급실로 이동하세요. 생명을 구하는 시간은 단 몇 분입니다. 9. 극심한 갈증. 물을 마셔도 갈증이 계속되면 당뇨병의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몸이 수분을 끌어내 탈수를 유발합니다. 소변량이 많아지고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 가는 것도 당뇨 전단계 신호입니다. 10. 어지럼증과 실신. 자주 어지럽거나 까무러치는 느낌이 있나요? 저혈압, 부정맥, 뇌혈관 질환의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갑자기 일어설 때 심하게 어지럽다면 혈관 질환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런 증상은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놓치면 병을 키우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내 몸을 점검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정보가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건강톡톡이 늘 함께하겠습니다.